은지원 요리 정말 더럽게 못합니다. <laughs> 계란말이 해봤나?
계란말이요?
와, 어렵다.
우리 엄마도 잘 못하던데?
계란말이를 해보고. 야, 그렇게 다 해봐. 어? 왜? 또 하고 해야지, 이거.
그냥 놔두실 수.
자, 계란말이가 제일 안 망하거든요, 이게. 제가 봤을 때.
극복하면 진짜 잘.
건질 게 있을까요?
저걸 화분처럼 사용하시려고 그런 거 아닌가요?
아니면 저기.
어우, 저 소품을, 어우.
껍질을?
어어어. 오.
자, 아니, 소품 선택이 끝났습니다.
어? 이게 계란하고 뭔 상관이 있지? 야, 이거 약간 무리수인데? 오.
추상적인 게 예쁜.
자, 자, 다음.
다음 사진 보겠습니다.
어, 다음 계란말이가 진짜 제일.
야, 이거는 정말 브런치네, 브런치 느낌.
이야. 어. 이거 은지원이 만든 계란말이 맞아요?
그 양식 같아요.
어.
잘한다.
껍질이랑 있어야 되겠는데요?
아, 계란말이. 요리 잘하시는데요?
야, 지, 지원이가 요리를 잘하는구나.
아, 요리 잘하시는.
그런 거예요?
어, 예.
난 내 계란말이가 저렇게 멋있게 나온 거에 대해서 감탄을 했거든.
맞아요, 맞아.
야.